하라전 교차로 들어가고, 이게 바로예요. 들어가서 보시면 이쪽으로 진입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헷갈려 하지 마시고 깜빡이 켜서 잘 보고 오케이, 클리어. 여기 대한캠핑카 간판이 있네요. 그리고 쭉 들어가면은 길 넓습니다. 뭐 대표님 말씀대로 저번에 한번 왔었는데 대형 버스가 와도 어, 주차할 공간이 있을 정도로 여유로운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자, 어떻게 완성이 되셨을지 몹시도 궁금하긴 하네요. 이전에 한번 보긴 했는데 지금 신형 모델로 잘 만든 차량이 되는 거니까 제가 운행하고 있는 렉스턴 스포츠도 어, 저렇게 한번 꾸며봤으면 좋겠네요. 아직 보지 못했지만. 여기 지금 간판 보이죠? 이렇게 대한캠핑카가 여기 있네요. 여기로 들어오면 경남 김해에 위치한 대한캠핑카에 한번 도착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관점에서 렉스턴 스포츠로 그리고 렉스턴 스포츠 칸으로 다양한 캠핑카를 꾸미는 사례들은 많이 있습니다. 여기 왼쪽의 차량은 렉스턴 스포츠 칸, 그렇게 보이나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는 지금 모든 것이 다 닫혀져 있지만 렉스턴 스포츠 기반으로 되어 있는 특장차가 되겠습니다. 이 두 차량의 공통점은 캠핑카 맞고요. 캠핑카지만 활용성을 극대로 올려놨기 때문에 이 안에서 많은 인원과 많은 높은 평수를 보유하고 있는 아주 커다란 공간을 지금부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잠깐 한번 보여드리고 신형 모델을 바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칸 한번 보시면요. 현재 팝업이 올라가 있는 상태고 무시동 에어컨 비롯해서 무시동 히터, 모든 풀옵션, 냉장고, 오수와 청수통까지도 다 통합되어 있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많이 크고 넓습니다. 하지만 렉스턴 스포츠는 이 친구보다 약 사십 센티미터 미만으로 짧은 건 맞습니다. 근데 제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칸이 아니고 스포츠잖아요. 그 스포츠 차량도 지금부터 차주님들은 집중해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렉스턴 스포츠는 여러 가지 장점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칸이 갖고 있는 부족한 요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유턴하실 때 회전 반경이 조금 더 넓고 한 번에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스포츠는 그에 비해서 회전 반경이 조금 더 짧기 때문에 도심 속에서 운전하기에 용이한 장점이 있습니다. 적재 수화물 공간이 칸보다는 작기 때문에 물건을 수납할 때 작은 면모는 있지만 신속하고 여러 가지 뭐 용이점도 많이 있는 그런 장점 또한 있고, 승차감이 렉스턴 스포츠 칸보다 훨씬 좋습니다. 훨씬이라는 말을 쓰니까 죄송한 것도 있지만 어쨌든 실질적으로 느껴보니까 그런 차이점에서 저는 스포츠를 선택한 건 맞습니다. 그러나 캠핑카로 거듭나고 대한캠핑카에 이렇게 캠핑카를 의뢰를 하면 모든 면모에서 강화시켜서 둘 다 공평하게 출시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여기를 제가 버튼을 눌렀어요. 자, 여기를 들어 올리면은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예, 잠시 후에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고, 그럴까요?
<laughs> 팝업을 한번 올려볼까요?
그럼 좀 더 멀리 옆에 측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주 간단해요. 락장치만 풀면 되죠?
네.
예, 그냥 쭉 올리시면 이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 캠핑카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까 닫았을 때는 전혀 캠핑카처럼 안 볼 수도 있고 마치 그런 거 있잖아요. 캡을 올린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조적으로 지금 확장된 모습, 그리고 이 친구는 구조 변경이 다 된 거니까 합법적인 내에서 정말 호텔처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하면 더 편했을 텐데, 그죠?
아, 아닙니다.
예, 여기는 테라스 같은 느낌으로 보시는 그런 범위가 됩니다. 조금 전에 렉스턴 스포츠 칸 기반의 캠핑카 보셨습니다. 그 친구랑 육안으로 비교를 해보셔도 얘는 결코 작지 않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오히려 대표님, 아, 우리 인사 한번 드릴까요?
아, 네. 네, 안녕하십니까. 대한캠핑카 대표 김태현입니다.
예, 대표님이십니다.
아하.
대표님, 구조적으로 보니까 오히려 더 크네요.
네. 네, 지금 케이 쓰리가 침상이 길이가 천팔백오십 정도 나오거든요.
예.
근데 지금 요 기계 침상이 이천삼백오십이 나옵니다.
음, 천팔백오십. 그렇군요. 와, 그러면은 얼추 사십 센티미터가 이상이 커진 거니까 육안으로, 어, 가만있어 봐.
<laughs> 예, 한 오십 센티미터 크죠. 그래서
이 정도 되겠는데요, 거의?
그러니까 전장 길이는 삼십 센티미터 작지만 오히려 스포츠가 지금 침상 길이가 오십 센티미터 더 긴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그죠? 음, 음. 그렇군요. 구조적인 비밀을 말씀으로 한번 해주신다면은?
어, 저희가 풀어낸, 그러니까 구조적이나 아니면 디자인적으로 풀어낸 부분이 있고요.
예, 예.
그거는 좀 오픈하기가 좀 그렇고요.
음, 그렇죠.
예, 일단은 제가 뭐 실제로 한번, 예, 아, 안 믿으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재보겠습니다.
어, 예, 예. 재볼까요? 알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자,
제가 한번 끝으로 가볼게요.
네, 네,
줄자의 끝은 일렬의 시트에 등받이에 바짝 쿠션이 붙어 있습니다.
네, 이천삼백오십 정확하게 나옵니다.
와, 이천삼백오십, 삼백오십.
네, 네, <laughs>
네, 메모리 됐습니다. 그리고 칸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자, 칸도 여기서 대표님 어디서부터 재야 될까요?
네. 저 앞에서부터 다시 재보겠습니다.
그럴까요? 제가 앞으로 갈게요.
네.
예, 요 쿠션이 끝나는 범위부터 하죠.
네, 맞습니다.
예, 쿠션이 끝나는 범위
그렇게 해서 지금 여기니까, 예, 천구백 정도 나옵니다.
천구백.
네.
아, 여러분 이렇게 굉장한 차이가 납니다.
사실 지금 대표님하고 줄자로 재면서 제가 느껴본 거는 구조적으로는 지금 왔다 갔다 움직이는데 얘가 분명히 차는 크거든요. 근데 이게 시트는 고정되어 있고, 예, 이 평상도 제한적이긴 한데 어떻게 나오는지는 이거는 뭐 이거는 뭐, 예, 그러네요.
맞아요.
어, 어.
<laughs>
이쪽이 이제 메인 수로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도 그 화물에 대한 바닥을 새롭게 하셨네요. 매트로, 그죠?
네, 맞습니다.
예, 요트 장판.
요트 장판. 네, 요트 장판.
어, 예, 예.
여기 요철이 있으니까 트렁크의 요철을 예, 요 요트 장판으로 막아주고.
어, 트렁크의 요철이 뭐 심하게 느껴질 정도는 아니네요. 그죠?
네, 그렇죠. 요게 이제 있음으로써 이제 엉덩이가 배기거나 앉아 있어도 좀 편하게 앉을 수
예. 아쿠아 방수 원단이 되겠습니다.
있. 네.
얘는 재질이 상당히 부드럽고요. 고무나무죠, 대표님.
네, 맞아요.
예, 고무나무 원목을 사용을 했고, 예, 얘가 또 하나 지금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릴 게 대표님이 조언을 주셨는데, 지금 이 모델은 냉장고가 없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고무나무 원목이고요. 자작나무.
냉장고 없는 모델은 이제 R이라고 하죠.
네.
예, 냉장고 있는 모델은 Y 등급이라고 또 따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가 만약에 들어가면 어디로 들어가면 될까요?
아, 여기 지금 저희가 여기 선이 하나 요렇게 꺼져 있죠.
아, 이쪽.
저희가 항상 만들 때는 리모델링이나 추가 옵션을 감안해서 만듭니다.
예, 예. 그렇군요.
디자인을. 그래서 여기 빠, 여기 부분이 빠지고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
사이즈가.
아, 대표님은 앞으로 대기업이 되실 분이세요. 그러니까 미래 제조에 대한 구조를 계획을 하고 착수하시는 분이신 것 같고, 이쪽은 이제 전자레인지랑 또 있고, 그죠?
아, 아니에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전기적인 건 또 이쪽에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그죠?
맞습니다. 근데 지금 요 영상이 나가면서 스포츠도 이렇게 되네라고 생각하시는데, 저희가 타이어 공간이라고 하죠.
예, 예, 예. 예, 예.
타이어 공간이라고 하는 스포츠하고 칸이, 그렇죠.
아, 휀다 위쪽. 예, 예.
스포츠가 지금까지 왜 캠핑카가 안 되고 세미와 차박이 안 됐냐면 그 타이어의 위치는 절대적이에요.
예, 예. 변할 수가 없죠. 예.
예, 저 이 위치, 요 위치는 절대적으로 축이, 축이 형성되어 있고 요 뒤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예. 예, 예. 휀다. 예, 예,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남아있는 공간이 요거밖에 안 돼요.
아, 되게 협소하군요.
예, 예, 그래서 모두 다 칸을 하고 칸에다가 냉장고 집어넣고 뭐 다 넣고 넣고 하는데, 스포츠가 지금까지 잘 안 됐던 이유가 삼십 센티미터가 작기 때문에 격벽과 그 뒤 사이가 일 미터 삼십밖에 안 됐어요.
아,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 잘 수가 없어요.
예.
맞죠? 그래서 격벽 제거하면서 저희는 최대로 광폭으로 지금 뽑아냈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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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희가 방법적인 방법으로 최대한 뽑아냈고, 전자레인지와 냉장고를 집어넣을 수가 거의 없는 상태였죠, 예전에는.
아,
왜냐하면 하더라도 침상이 짧기 때문에 해봤자 일 미터 육십, 일 미터 오십에서 주물 수, 잘 수가 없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어.
근데 저희가 방법적인 방법으로 뒤로 밀어내고 얘하고 얘가 들어가더라도 천구백이 나와요.
음, 예, 예.
아까 제가 칸이 천구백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얘도 천구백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십 센티미터와 사십 센티미터의 마법이 생겨버린 거예요.
아, 어, 지금 바퀴 그냥 있는데, 그죠?
네, 그렇죠.
바퀴 뗀 것도 아닌데, 어, 어, 어.
그 있는데 저희가 구조적, 예, 캠핑카의 구조적인 구조적인 걸로 해결을 해서 칸과 동일한, 거의 동일한, 그러니까 Y로 만들더라도 천구백, 그러니까 Y가 아니고 R로 하더라도 여기가 이천삼백오십까지 침상이 나오는 거죠.
예, 예. 어, 음, 그렇군요. 어.
그러니까 완벽한 진짜 특장차다운 특장차로 거듭을 시키셨어요.
<laughs>
대단하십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자, 이런 구조의 특징을 대표님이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알게 된 거고, 그렇지 못하고 보면은 계속 보다 보면 저도 칸이라고 느낄 정도로.
어, 노, 그러니까 녹아들 수밖에. 어, 이게 당연히 이렇게 되는 거였지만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딱 여기 요 라인이 타이어리가 끝나는 라인이에요.
어. 그렇군요.
예.
아.
여기가.
그리고 또 되게 애매한 게 그 휀다랑 이 휠 하우스 쪽이 서로 또 틀리잖아요, 양쪽이.
<laughs> 맞아요. 양쪽 다 길이가 틀려요.
아, 그러니까 그 이게 좀 애매모호한 범위를 잘 수수께끼를 푸신 노하우가 좀 보여, 느끼고 보여지기도 합니다.
<laughs> 네.
얘는 지금 얼마큼 들어갔나요?
어, 저희 최대 육백 이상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육백 암페어. 아, 아주, 어, 그 정도면 뭐 충분하죠, 사실?
네, 그렇죠. 저희 뭐 무시동 에어컨 아시죠?
예.
그, 예, 차량용 동조 같이 쓰는 무시동 에어컨도 설치 가능하고요.
그렇죠. 어, 어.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에 뭐 무시동 히터까지 다, 어, 다 가능합니다.
예. 어, 다 충분히 들어가고, 어, 뭐, 만약에 냉장고를 넣게 돼도 뭐 여기 전력 연결해서 따로 이제 차주님 쓰시면 되고, 냉장고가 꼭 필요해 그러면 대표님한테 요청하시면 아예 매립 형태로 들어가고, 단 화장실만 없어요.
네. 어, 다 똑같이 쓸 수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죠?
네, 맞죠.
예, 화장실은 뭐 캠핑장 가서 쓰시면 되고, <laughs> 대포도 이동식 변기 하나 추천해 주시면 그거 선택 받으시면 되고.
<laughs> 맞습니다. 아니, 스포츠인데 이렇게 넓어요.
그러니까 지금, 아우, 이거 찍어야겠다.
<laughs> 스포츠인데 이렇게 넓어요.
예. 아니 대표님 진짜 얘는 와, 이거는 진짜 이건 온 국민이 다 아셔야 돼. 이거 칸이에요, 그냥.
그렇죠.
예, 칸이에요, 칸. 지금 보셔도 상당히 고급진 공간을 좀 보여주고. 아, 그렇구나.
요 캠핑카가 이제 R 버전도 있고 Y 버전에서 이제 싱크가 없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물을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했더니 김 실장이 요즘 요런 거 너무 잘 나온다.
예.
요거 하나만 있어도 양치하고 다 하니까 요거 하나.
요즘은 정보력이 생명이긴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스포츠 버전으로 하시게 되면은 저희가 요거 하나는 그냥 아, 서비스로 드리는 게 어떻냐라고.
예. 아, 서비스? 아, 너무, 너무 많이 주시면 안 돼요.
안 줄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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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
<laughs> 아니요, 드립니다. 그래서, <laughs> 예, 그래서 요거 하나는 저희가 뭐 계약자분에 한해서는 드릴 수 있을 정도로.
예, 그렇죠. 그렇군요.
예.
어,
그러니까 뭐 물을 이제 사용하시지 않, 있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전자레인지 바로 여기, 여기 쓸 수가 있고, 전자레인지는 보통 그 일반적인 사이즈라고 보면 되겠죠?
네, 맞아요. 바로 쓸 수 있고요. 네, 맞아요. 이십 리터짜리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이것도 또 탈거가 되는 거였군요.
네.
뭐 신품이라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이런 것도 참 잘 하셨어.
음. 아, 논슬립. 네.
예, 이거 안 미끄러지는 거.
<laughs> 네, 맞아요.
혹시나 여러분 하시다가 손톱 만약에 긁을 있으면 긁, 긁으시면 돼.
<laughs> 아, 네.
<laughs> 예.
아, 네.
그렇게 또 보여지고.
생각도 못했네요.
<laughs> 아, 그죠.
네.
요 밑에는 이런, 이런 범위는 이제 온풍이 아니라 전자제품과 이런, 예, 그런 것들의 이제 환풍 역할을 할 수 있는 범위가 되겠고, 시가대.
벤트죠, 벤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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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이제 혹시라도, 예, 밖에서 쓸 시가잭이 있으면 여기다가 이제 연결해서 쓰시라 하고 저희가 하나 해놨습니다.
아하. 예, 예, 예. 그렇군요. 그리고 대표님 밑에 쪽에는 그냥 아까 말씀해 주신 냉장고나 그런 범위, 수납, 수납.
수납. 네, 수납. 다 여기까지 전체가 다 수납입니다.
아, 그러면 수납이 지금 제 저쪽도 있나요?
크죠? 네, 여기, 여기만 전기고요.
와, 그렇구나. 아, 여기 전기.
수납이 여기, 여기, 여기. 그래서 지금 칸보다 수납이 더 많아요.
예. 이렇게 쿠션 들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수납이. 와, 깊다.
음, 대표님 바퀴 자르신 거 아니야?
아, 아니에요.
<laughs> 바퀴가 사라진 느낌이 막 들 정도로 공간이 광활하네요. 놓고, 예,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
이제 그 밑에 이제 타이올이죠. 네.
아, 있긴 있네.
예, 그렇죠. 네.
구조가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네요. 어? 심지어는 얘도 빠지네?
네, 맞습니다.
아, 어, 그렇죠.
침상으로 만들 때.
아, 얘를 해서 참 침상, 아, 그렇구나.
네, 침상을 짧게 만들 수도 있고 길게 만들 수도 있고.
예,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쪽은 또, 와, 자, 어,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다 수납이죠. 말도 안 돼요. 다 수납이에요. <laughs>
아이고, 자, 치워놓고. 어, 여기는 이제 전기적인, 예, 전기고, 그렇군요.
아, 그까지 전기, 그 다음에 여기 수납.
여기 셋은 완전 저기 수납, 수납, 그리고 얘도 이렇게 해서 수납.
네. 거기도 수납.
어우, 깊다. 어우, 저기 대표님 십 킬로그램짜리 쌀 하나 들어가겠다.
<laughs> 맞습니다.
뭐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경, 예, 김피디님, 예.
우리 김 시장, 아, 김, 김, 김 피디님 지금 헤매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김피디님 지금 테이블 <laughs> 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저걸 어디다 꽂아야 되나? 그 모양 있잖아요. 그 모양대로.
아, 여기, 여기 홈.
홈 모양대로.
어, 홈 모양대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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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거기.
해서, 어, 그러네.
아, 홈 모양대로.
어, 이거 잡아보세요. 그럼 제가 요거, 예, 요것도 해볼게요.
우린 또 다, 어, 소비자들이 이거 어떻게 꼽지 할까 봐서 모양대로 다, 어,
예, 그렇죠. 아, 그리고 여러분, 여기, 여기는 테이블 그, 예, 홈이에요, 홈.
꽂을 수 있습니다.
테이블 아까 뒷좌석에 있는 건데, 이거 꽂아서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음, 밑에 걸 빼서, 네, 쭉 밀어넣고 그 모양대로.
요거를 빼서 자리, 예, 요거 모양대로 이렇게 하면 되네요. 뒤집어도 똑같나?
네, 똑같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래서 모양대로.
야, 이게 저기 대표님 그 씨엔씨 이걸로 해야 되는 건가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군요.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가운데는 이제 날려버린 거죠.
아, 맞아요. 여기까지 있을 필요는 없어요.
네, 없어요.
어, 이렇게 놓고 요거, 요거, 아, 요거 대표님한테 배운 거예요, 요거.
그래서 삼각형으로 만들고 위에서 눌러주고. 그렇죠. 네.
놓고, 예, 요거 다시 쿠션 놓고, 요렇게 놓고.
하시고 아까 모양 그대로 다시 원상복귀하고.
이러면 완전 평상이 되네요.
침상이 엄청 클죠?
와, 누워볼게요. 와, 이거 일단은 여기가 있지만 여기로 한번 누워볼게요.
남고도 남을 겁니다. 남고도 남을 겁니다.
어우, 한참 들어간다. 우와, 아, 여기 살짝 백팔십육 나오네.
그렇죠. <laughs>
백팔십, 어? 그죠?
네.
가운데 누우면, 어, 위에 많이 남아요.
훨씬 남아요. 음.
와, 대표 여기 저기 조명이 이렇게 하니까 병원 온 것 같아요. 어.
<laughs> 자, 레드선 <laughs> 내시경입니다.
예. <laughs> 예. 자, 이렇게 광활한 공간을 보셨고요. 구조적으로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쾌적하고 상당히 큰 렉스턴 스포츠 기반의 여러분들 캠핑카를 보고 계십니다. 등급이 한번 다시 말씀을 해주시면은,
대한캠핑카의 케이 투 에스 알, 케이 투 에스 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R이 전자레인지나 냉장고 둘 중에 하나가 있는 게 알 버전이고요.
아, 그렇군요. 예, 예.
그 다음에 Y는 두 개 다 있는 거.
와인은 두 개 다 있는 거.
네.
아, 그렇구나. 자, 여기까지 일 층 공간 보셨고, 제가 대표님과 함께 이 층 올라가 볼게요. 사실 뭐 냉정하게 보면 대표님 복층이죠.
그렇죠. 복층이죠.
예, 복층 구조고, 이런 구조는 뭐 원룸도 있고 많이 있긴 한데, 캠핑카의 이 구조가 많이 어느 순간부터 유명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대표님 틀리면 틀렸다고 말씀해 주셔도 좋긴 한데 되게 난방에서 효율성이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아, 예, 그렇죠. 이제 뜨거운 바람이 위로 올라가는, 먼저 올라가는 이제 대류 현상이 있다 보니까, 예, 무시동 히터를 틀면, 네, 뜨거운 바람은 위에부터 먼저 차고 밑으로 내려옵니다.
아, 예, 예, 예. 어, 예.
그래서 밑에가 차한 거 아니야 하지만 저희 또 옵션에 따라 T관이라고 해서 무시동 히터 배관을 두 개로 나누는 게 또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아래 위로 다 따뜻하게 나가고요.
어, 그건 또 기본으로 또 되는, 아, 애초에 할 때 구조로 그렇게 짜주시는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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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좀 참고하시고 여러분. 그리고 이 공간은 지금 대표님이 여기 테이블 앞에 이렇게 이제 연출을 한번 해봤고, 테이블은 이동식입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나오죠?
네, 맞아요. 그래서 혼자서 있을 때는 이렇게, 예, 요렇게 해서 요렇게 쓰셔도 되고요.
이야, 예, 이렇게, 예. 어, 어.
음, 요렇게.
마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모서리 코너 같은 데 보면 답이 나와요, 사실. 여기는 뭐 흠이 하나도 없어요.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 대표님 살짝 엠보네요, 얘가.
네, 약간.
어, 엠보 재질이고, 검수를 굉장히 꼼꼼하게 대표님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예, 옷걸이도 이건 깨알같이 또 이렇게 넣으셨어요, 그죠?
<laughs>
사실 캠핑카에서 옷걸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
그렇죠. 수건 제일 많이 거시더라고요.
아, 수건, 행주막 이런 거, 그죠?
네, 네.
그리고 이런 데는 이제 모든 면모가 이제 에이에스 다 되잖아요, 대표님.
네, 맞아요.
아, 참, 보증 기간이 어떻게 됩니까, 대표님?
저 일 년에 대해서는 이제 거의 무상으로 하고 소비자 과실에 의한 거는 유상으로 처리될 수도 있습니다.
예, 예. 거의 무상. 아, 그렇군요. 예, 예. 여러분, 대표님 그 얼굴 보시고 믿고 구매하시면 돼요.
<laughs>
대표님 뭐 오늘 하고 뭐 내일 사라지는 그런 분이 아니잖아.
아, 그런 건 아니죠.
예.
그런, 그런 업체들하고는 틀립니다.
아, 요즘 너무 그런 데가 많아서 좀 강조를 하고 싶어서 제가, 예, 그런 업체에서.
너무 많죠. 그러니까 저희한테도 와요. 그러니까 뭐 어디서 제작하다가 절반만 된 차를 이렇게 몰고 오셔가지고 제가 자기가 맡겼는데 야밤도주 하셨다고 이 차 마무, 마무리 좀 지어달라고 한 번씩 오시거든요.
아, 참. 아하. 아이고, 그렇구나.
<laughs>
자, 어쨌든 대표님 마인드 여러분 다 전달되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웬만한 결로 그리고 외부로부터 온도 차이로 인한 습기나 그런 범위들을 다 미연에 방지할 수 있게끔 마감이 되어 있는 그런 이 층 팝업의 제품이 되겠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지금 해주셨어요. 그죠?
네, 맞습니다.
여름에는 다 열고 모기장으로, 예, 그죠?
네, 뭐 저 모기장으로 뭐 하셔도 되고요. 음.
그리고 공기의 순환도 상당히 용이하게끔 어, 쾌적합니다. 그죠? 그리고 아, 대표님, 저기 맨 뒤에 보면은 커버 같은 게 하나가 더 있는데 저거는 어떤 기능적인 요인이 있을까요?
그렇죠. 아, 저희가 이제 팝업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그 부분에 대해서 따로 이제 뭐 마감이나 이런 게 할 필요 없이 얘가 알아서 이제 막아주는 거고, 요 밑에 보시면 요렇게 또 수납이, 쪽 수납이 조금 요렇게 있죠?
예, 예. 예, 예. 음. 아, 수납이 또 있군요.
요렇게.
어, 그러면 그 수납에 대한 범위는 그냥 뭐 작은 것들 넣어서, 음,
<laughs> 이렇게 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뭐 우산을 놓는다든지 낚싯대를 놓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시죠.
예. 근데 뭐 사실 뭐 물 묻은 거는 좀 아깝긴 하다. 그죠? 예.
<laughs> 그렇죠.
지금 현재 대표님 이쪽으로 이제 엘이디 조명이 들어오고, 그죠?
맞아요.
전력적인 범위는 하부로 잘 매립이 되어 있는 거겠죠?
그렇죠, 맞습니다.
어, 그리고 대표님 여기 앉으신 계신 데는 이제 그 온열 시트는 없습니다.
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지금 전력적인 범위를 사용할 수 있는 포트가 있기 때문에 그 캠핑용 탄소 매트인가? 그죠? 예, 그런 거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탄소 매트. 디씨 탄소 매트를 이렇게 사시면 따뜻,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습니다.
예, 그죠? 어, 그리고 지금 저희 성인 두 분 올라오고 있으니까 따뜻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맞습니다. <laughs>
예. 이쪽으로 지금 대표님 계신 쪽에 이렇게 등을 또 쓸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제가 한 말씀 더 드리면은 스타렉스 스타리아 캠핑카도 상당히 훌륭하고 뭐 팝업 텐트가 다 좋습니다.
예, 예.
요즘 사, 사주식도 나오고 이렇게 다 좋은데 그 팝업 텐트들은 이 층에 사람이 올라가면 그 깔판이라 그러죠.
그렇죠.
이 바닥을 안 깔고 있는 그 깔판이 내려와야지만 위에 사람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죠? 근데 요는 제가 올라와 있어도 제가 여기를 막았나요?
고정이고, 아, 맞아요, 맞아요.
안 막았잖아요. 예, 막지를 않았어요.
얘는 고, 그냥 항상 이렇게 고정이니까.
고정 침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이제 스타렉스 스타리아 캠핑카는 다 좋지만 이 층에 사람이 올라가면 일 층과 단절이 생겨버려요.
음,
예, 아이들이 올라가면 이 애들이 이 층에서 하는 뭘 하는지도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예, 지금 저희 같은 캠핑카는 지금 비캠프 K 시리즈 같은 경우는 소통형이에요.
맞습니다. 예. 어,
요렇게 <laughs> 일 층과 이 층에 사람들이, 사람이 쉽게 오르고 내릴 수 있고 깔판 내리지 않아도 되고, 예, 대화가 가능하다는 거.
그러네요, 대표님.
예, 그게 가장 큰 장점이죠.
어, 대표님이 그런 구조의 특징을 잘 여기에 포함을 시켰고, 모든 느낌들이 잘 고스란히 묻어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 우스갯소리로 이 층을 애완동물들이 제일 좋아한대요.
예, 예. 아하, 그렇습니까? 뛰어내리겠네.
<laughs> 그렇죠. 제일 좋아한답니다. 이 층을.
어, 반려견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뭐 그렇죠. 이, 뭐 이제 반려견들 어디에 어디다 자게 만들지 이렇게 하면 뭐 같이 밑에서 일 층, 일 층에 좀 자기 좀 그렇고 하면 이 층에다 올려놓고 주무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음, 수납 공간이 여기 있는데, 이렇게, 이게, 대표님, 저는 이게 고정인 줄 알았더니 이게 커버가 또 되더라고요.
<laughs> 네, 맞습니다.
이게 이렇게. 예, 커버가 되어 있고, 아, 무슨 쇼룸 같아요, 이렇게.
음. 요즘 예전에는 진짜 요 중간이 없이 하나로 됐었는데 고객들이 이거 두 개를 좀 나눠주면 안 되냐 해서 요번에 한번 나눠봤습니다.
아, 아, 고객님들 요청이었습니까?
네네네. 그래서 일단은 한번 해봤는데 저걸 계속 할지 안 할지는 좀 뭐 고민을 해봐야죠.
어, 예, 어,
일단은 한번 나눠봤습니다.
예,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면은 뭐 넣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있는 게 낫고 지금 소프트 클로징이구나.
음, 맞죠. 네, 맞아요.
예, 이렇게 놓고. 대표님 참 이런 거 잘하셔.
다 천천히 떨어집니다. <laughs>
나머지 모든 범위도 이제 마무리 잘 되어 있으니까 혹시 나무에 대한 어떤 우리 시청자분들에서 그런 분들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냥 불안함, 그죠?
음, 맞습니다.
없어요. 그런 거 전혀 없고 이런 거 다 마무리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또 우스갯소리로 무시동 에어컨이 있다 그러면 기계가 여기에 있었겠죠.
예. 예, 예. 음. 그렇죠.
보기가 싫었겠죠.
아, 그렇죠, 그렇죠.
저희는 여기 없어요.
밑에 있죠?
예, 저희는 차 자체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 보기 싫은 그 기계 장치를 안 봐도 됩니다.
음. 예, 예. 어, 어, 어.
이렇게 심미적으로 모양도 있고 수납도 가능한 요걸로.
이거는 캠, 캠핑 하시는 분들은 아마 상당히 공감하실, 예.
아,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뭐, 아, 뭐 니네들 또 그 얘기해 하지만 장점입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기계가 없이 여름에만 써야, 써야 되는 냉장, 어, 그 에어컨이 붙어 있지 않습니다.
음. 예, 예.
저희는.
그렇죠.
맞죠?
예.
예, 그게 아마 장점일 겁니다.
예. 그 스위치는, 자, 여러분, 여기 있습니다.
네.
이 스위치만 작동을 시키면은 차량의 모든 토출구에서 정말 뭐 그냥 순정이죠.
<laughs> 네, 그렇죠.
뭐, 그죠?
네.
예, 그렇게 쓰시면 되고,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 여기로 나와요, 이건.
거기 있습니다.
예, 컨트롤러 이쪽에 있고 적산계 이쪽에 있습니다. 지금 이쪽도 작은 수납 공간 또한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어, 참 돼지코랑 이렇게 시거잭 유에스비 사용할 수 있는 포트 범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대표님 앞만 봐도 광활하네요.
그렇죠.
예.
저희도 스포츠를 오신 분들이 와, 스포츠에는 왜 전자레인지 고정이 안 돼요?
예, 예.
아, 냉장고 고정이 안 돼요?
어,
라고 되게 상, 많이 질문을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 제가 항상 얘기하, 아, 죄송해요.
예.
차가 좀 작아서요. 아, 좀 불가능한데요.
어,
라고 하다가, 아, 이번엔 진짜 한번 마음 먹고 한번 해봐야겠다. 라고 해서 이제 냉장고도 고정할 수 있고 전자레인지도 고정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찾아냈습니다.
예. 그렇죠.
그 이제 그 해답은 침상 길이를 길게 하는 방법으로 저희가 좀 푸른 거죠.
어, 그렇군요. 자, 뭐 그런 방법이야 제가 섬세하게 뭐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죠?
그렇죠. <laughs>
이런 구조가 좋다 그러면 대한 캠핑카를 선택하시면 되는 거니까 뭐 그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어, 대략적인 가격은 이제 상담으로 저희가 예, 해서 하고, 왜냐면은 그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옵션이 또 상이하잖아요, 그죠?
어, 예, 맞아요. 이, 뭐, 뭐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뭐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그리고 얘를 알아보다가 스타리아, 스타렉스를 또 갈 수도 있는 거고.
갈 수도 있고요.
예. 지금 그렇죠.
뭐 칸으로 바꿀 수도 있는 거고요.
지금 대표님은 현재 차종 플랫폼이 총 네 가지를 주력으로 하고 계십니다. 다른 것도 다 할 수가 있지만 스타리아, 스타렉스, 그리고 렉스턴 스포츠 칸, 렉스턴 스포츠, 이렇게 예, 네 가지 핵심 요소로 다양한 등급별, 옵션별이 있으니까 여기 아래 더보기 또는 연락처를 문의하시면은 재밌는 것들 많이 여러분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 지금 뭐 사실 이번에 폭설로 위쪽은 고립됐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외부 세워놔도 한 이틀은 버티겠다.
아, 시동만 켜면 되죠. 아, 이틀이 왜 이틀입니까?
어, 아, 아, 그런가요?
무한이죠.
아유, 죄송합니다. 예. 무한, 무한으로.
<laughs>
아, 근데 먹거리 먹어야 되니까, 그죠?
아, 그게 문제네.
예, 예. 뭐 그냥 무작정 눈 다 녹을 때까지 기다려도 충분한 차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죠. 뭐 태양광 충전되고 뭐, 예, 어, 눈 쌓여 있으면 이게 요즘 빗 좀 쓸어내면 태양광 충전 계속 되지 않습니까?
그쵸? 아. 그리고 얘 주저앉지 않잖아요. 그죠?
아, 야, 그러지는 않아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견고하고 튼튼하게 잘 만든 차량을 좀 속성으로 보셨고, 마지막으로 몇 가지 특징들을 한번 살펴보고 본 영상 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laughs>
한전전기 이렇게 지금 대한캠핑카 전기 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외부 창 한번 보시면은 블라인드 이렇게 해놨고, 어닝 등은 얘가 지금 한 삼 미터 되나요?
이 미터짜리입니다.
이 미터짜리?
네.
예, 그리고 이렇게 아주 멋진 바디라인을 갖고 있는 렉스턴 스포츠 모델을 한번 여러분 살펴보셨습니다. 워낙 기동성 좋고 그 옆에 있는 칸도 훌륭하지만 경험을 해보니까 스포츠만의 고유의 주행질감이 있어요. 약간 가벼운 듯 하면서도 그 탄탄함이 느껴지고, 스포츠란 이름답게 칸보다는 약간 민첩함도 보여주는 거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루두루 장점적인 요인을 한번 어, 설명해 드렸고요. 상부에 이렇게 팝업 텐트의 다양한 연결 고리 형태들도 확인하는 그런 범위가 되겠습니다. 자, 창이, 대표님 창이 좀 바뀐 것 같아요.
아, 스포츠로 제작을 하시면은 저희가 목형이 좀 틀리기 때문에 창이 조금 더 크게 나갑니다.
예, 예. 어, 그렇구나.
네.
더 멋있어요. <laughs> 더 멋있어요, 진짜. 그렇구나. 훨씬 더 그러면 공기도 많이 유입될 수가 있고, 그죠?
네.
얘는 에프알피죠?
네, 에프알피입니다.
근데 느낌이 스틸 같아요. 맞지? <laughs> 그런 느낌이 들고. 자, 지금까지 이렇게 한번 속성으로 정보 드렸고요. 여러분, 캠핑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요즘 캠핑카의 트렌드는 많이 스텔스죠?
맞습니다. 스텔스의 소형화, 그리고 차박, 세미로 요즘 많이 가는 추세죠.
음, 소형화. 그렇죠. 뭐 선호하시는 범위에 따라서 다 틀린 거니까 그건 다 존중하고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하지만 대체적으로 국민의 퍼센트로 본다면은 지금은 이제 소형화, 어, 스텔스 캠핑을 많이 선호하는 현재 추세라는 거 감안해서 오늘 이 영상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렉스턴 스포츠도 렉스턴 스포츠 칸만큼 크고 <laughs> 신형 모델들이 이렇게 거듭이 났었다는 모습을 정보 드렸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계속 발전되는 대한캠핑카 모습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대표님. 예, 예, 정리했고요.
아, 감사합니다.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